여러분들 이 번 문제 봅시다. 자, 실수 k에 대해서 자, 직선 y는 k와 자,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만나는 점의 개수를 에프케이라고 한대. 아, 그러니까 y는 k라는 x축하고 평행한 직선 이렇게 있겠죠? 이 평행하는 직선과 직선과 자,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요 그래프죠. 그지? 요놈하고 요놈하고 요 직선하고 만나는 점의 개수가 에프케이구나. 그지? 어, 그래서 이제 보기에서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골라봐라 그랬어요. 자, 여러분들 일단은 자, 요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러면 꼭지점은 일, 영이고요. 요렇게 아래로 볼록하는 요 그래프가 되는 거지. 그죠? 그리고 나서 이제 y는 k. y는 k는 x축하고 평행한 직선인데 요놈하고 y는 요놈하고 만나는 점의 개수니까 점의 개수가 에프케이니까 요 에프케이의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겠죠? 일단 k가, k가 영보다 크면 어떻게 돼요? 교점이 몇 개입니까? 그지? 만나는 점이 몇 개입니까? 두 개죠, 두 개. 아, 그러니까, 자, 가로를 K축, 그죠? 어, K축이라 그러면, K가 영보다 크면, 교점은, 그지? 만나는 점 두 개니까 이. 이렇게 되겠지. 그지? 어. 그 다음에 K가 영이면, K가 영이면, 만나는 점은 일이겠네. 그지? 그러면 K가 영일 때는 일. 여기 색칠해 주시고, 그 다음에 K가, 어째요? 영보다 작아버리면, 영보다 작아버리면, 교점은 영이죠. 없죠? 그러니까, 어, 영보다 작을 때, K가 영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그지? 그래서 요게 에프케이 그래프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죠, 여러분들? 좋아요. 따라서 이제 기역부터 먼저 살펴봅시다. 자, limit K가 영 우극한, 그지? 에프케이는 이냐? 그죠? 영 우극한, 그지? 이 맞죠? 오케이. 기역 참이네요. 됐습니까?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니은 봅시다. 니은. 음. 자, 니은은 여러분들, 음, 니은은 limit K가 일, 일 좌극한이죠. 그죠? 일 좌극한. 일 대 에프케이 곱하기 에프케이 마이너스 일은 사냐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자, 일단 일 좌극한. 그러면 일 좌극한. 일 좌극한이니까 일은 여가 있겠죠? 어, 그럼 일 좌극한 얼마예요? 이죠, 이. 아, 이거 이네요. 그죠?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K가 일 좌극한이면 케이 마이너스 일은 영보다 조금 작은 건 영이죠. 그지? 어, 이해되죠, 여러분들? K가 일 좌극한이야. 일보다 조금 작은 일이야. 일보다 조금 작은 일에서 일 빼니까 영보다 조금 작은 영이 되겠지. 그지? 그럼 영보다 조금 작은 영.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영 좌극한이니까 영이죠, 영. 이게. 이게 영입니다, 여러분들. 그럼 이 곱하기 영은 뭐예요? 영이죠. 영하고 사하고 같다? 아니죠, 여러분들. 그지? 거짓. 니은은 틀렸습니다, 여러분들. 됐죠? 그 다음에 디귿. 자, 디귿 보면요, 여러분들. 디귿. 음, 디귿 봅시다, 여러분들. 음, 디귿을 보면 함수 에프케이하고 에프케이 플러스 에이가 K는 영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실수 A는 한 개 존재한다.
그지? 어. 아무튼 연속이 되도록 그랬으니까 일단은 어찌해야 됩니까? 어, 영에서의 극한값과 영에서의 함수값이 같으면 연속이 되니까요. 일단은 극한값과 함수값을 구해봐야 되겠지? 오케이. 그래서 limit 이제 k가 영에 가까이 갈 때 에프케이 곱하기 에프케이 플러스 a 이렇게 쓸 줄 알아야 되겠지? 이것은 그지? 어, 영에서의 함수값 여기다 영, 영 대입하면 에프 영 곱하기 에프 영 플러스 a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좋아요. 따라서 에프 영, 여러분 에프 영 얼마입니까? 에프 영의 함수값은 일이죠. 일. 이거 일. 그지? 어, 그 다음에 에프 영 일 플러스 a. 따라서 이거 곱하면 일 플러스 a. 아, 그러니까 함수값은 일 플러스 a구나. 그지? 함수값은 일 플러스 a입니다. 그럼 이제 극한값 구합시다. 극한값. 자, k가 영보다 작은 쪽에 가까워져. 이제 좌극한 먼저 구합시다. 그지? 그러면 k가 영 좌극한. 영 좌극한이니까 얼마입니까? 이거 영입니다. 영. 그죠? 이거 영이죠. 그지? 그럼 이것도 영이겠네. 영 플러스 a. 그럼 영 곱하기 뭐 하면 영이겠죠? 아, 좌극한은 영이구나. 그지? 오케이. 그 다음 우극한. 우극한. 자, 영 우극한. 그러면 요거 영 우극한 하면 얼마입니까? 에프케이는 영 우극한. 그죠? 이가 되죠. 이. 그지? 그럼 얘도 이가 됩니다. 이 플러스 a. 그럼 이거 분배 법칙 하면 얼마야? 사 플러스 이에이야. 그러면 좌극한 영과 우극한 사 플러스 이에이와 함수값 일 플러스 a가 다 같아야지만이, 그지? 연속이 되겠죠? 그러면 이걸 다 같게 하는 a 값이 한 개 존재하냐 이 말이야. 존재합니까 여러분들? 그지? 어. 이거 이거 같으려면 얼마야? a는 마이너스 이가 되지. 그지? 그럼 여기서는 a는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지. 같을 수가 없죠? 오케이. 그래서 요 세 개를 다 만족하는 a 값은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디귿은 어쩐다? 틀렸다 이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옳은 것은 기역만, 그죠? 기역만 정답이 되는 겁니다. 됐죠 여러분들? 좋아요.